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다. 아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족들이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존귀하심을 찬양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가족의 주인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식구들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전인격적으로 깨닫고 경험하여 온전히 예수님을 사랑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예수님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예수님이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오늘 하루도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해지고 거룩하며 건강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신령한 복과 기름진 복이 우리 식구들의 직장과 사업장 속에 풍성하게 하옵소서. 은혜의 단비가 우리 가족들에게 흘러넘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일이 잘되고 순조로울 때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임을 알게 하시고, 지치고 낙심될 때 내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는 예수님의 사랑과 위로를 항상 기억하는 사랑하는 가족되게 하옵소서. 작은 일도 주님과 상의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지혜로운 가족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의지하는 순간들이 모여 하루가 되고 인생이 되는 축복된 우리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화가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이 사는 것이 내가 사는 것이요, 주님이 높아지는 것이 내가 높아지는 것이요, 주님이 나타나는 것이 내가 나타나는 것임을 깨닫고 오직 하나님만 높이고 예수님만 찬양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